위스콘신주 플래트빌에 위치한 위스콘신 대학교 기숙사에서 여학생 두 명이 숨진 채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숨진 학생은 심리학을 전공한 스물두 살 켈시 마틴과 초등교육 전공의 스물두 살 할리 헬름스로 두 사람 모두 총상을 입은 채 발견됐습니다. 현지 경찰은 사건 발생 직후인 월요일 오후 네 시쯤 학교 내 윌거스홀 기숙사에서 구일일 신고를 받고 출동했으며 헬름스는 현장에서 사망했고 마틴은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숨졌습니다. 예비 부검 결과 헬름스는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나타나 경찰은 이 사건을 살해 후 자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당시 학생들이 기숙사에서 달아나는 모습이 목격됐으며 캠퍼스에는 한동안 대피 명령과 출입 통제가 이어졌습니다. 플랜트빌 캠퍼스는 이번 사건으로 큰 충격에 빠졌으며 대학 측은 이번 주 모든 기말고사를 취소하고 학생들을 위한 심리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희생된 두 학생은 각각 위스콘신주 벨로이트와 바라부 출신으로 학교와 지역사회는 깊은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.